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누굴 모시고 왔게요. 제 엄마의 친구인 언니들 모셨습니다. 이름 공개 안 하고, 이건 제 거, 이건 언니 거, 그 단발머리 거, 이거는 긴 머리 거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단 오픈해 볼게요. 오픈하세요.
오픈.
오픈! 냄새는 일단 좋은데.
아, 핫초코 냄새나.
네.
이거 옆에다, 옆에다.
여세요.
떨어졌다.
조심히 여세요. 이거 코코가 여기 놓으면 저 죽어요, 엄마한테. 매 맞아요. <laughs> 는 거짓말이고 제가 열어드릴게요.
아니, 근데 어차피
어차피 언니가 왔으니까. 일단 조심히 열어줄게요. 이거 아티산이라는 데서 샀는데,
예, 빵집입니다.
네, 빵집. 진짜 불안해, 이거.
우린 저작권 같은 거 없습니다.
맞아요.
제가 뜯을까요?
네, 뜯어주세요. 이거 떨어지면 언니 울 것 같거든요.
아, 이럴 때는 자기 자신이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
조심. <laughs> 어쨌든 일단 no NG. 이건 그 제 언니 셋째. 자, 이제 먹어볼 시간!
이거 카메라를 저희 얼굴로 방향으로 돌려서 저희 얼굴에 이모티콘을 씌우면 되지 않을까요?
안 돼요. 엄마가 안 된대요. 자, 일단 먹어볼게요.
아, 저는 가져가서 먹을게요.
맞아요. 저도 가져가서 먹을게요.
아, 진짜 너무 무섭다. 일단 이거 집는 순간부터 이제 시작이야. 나 먼저 먹어볼게요.
근데 이건 그게 없네. 그 약간 감싸져 있는 비닐 같은 거 있잖아.
야, 짭이니까 아무래도. 자, 먹어볼게요.
네, 이거 짭이에요. 맛있어, 맛있어?
맛있어?
진짜 바삭바삭해.
I couldn't believe this, bro.
나 지금은 살짝.
지금.
맛있어. 먹어봐. 야, 네가 다 흘렸다.
너무 진짜 맛있어요. 다시 오세요. 안녕.